인천시가 십 일 제오 회 문화재 방재의 날을 맞아 합동 재난대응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국가지정문화재 사적 이백팔십칠 호인 답동성당에서 지역 주민 백여 명과 초등학생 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성당 미사 도중 전기누전에 의해 화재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하고 인명구조 및 대피훈련과 소방안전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시민의 재난대응 능력을 배양했습니다. 또한 이번 훈련은 답동성당 자위소방대의 초기 대응 능력과 중부소방서, 중부경찰서, 중구청 등 관계기관의 유기적인 위기대응 능력을 점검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올해 문화재 방재의 날 재난대응훈련은 문화재청이 전년도 문화재 방재 분야 우수기관으로 선정한 세 곳인 충남 수덕사, 경남 세병관, 인천 답동성당과 서울 경복궁에서 같은 날 동시에 실시됐습니다. 소중한 우리 문화재는 재난 발생의 사후 조치보다 사전 예방이 더욱 중요할 텐데요. 앞으로도 관계기관 합동훈련을 수시로 실시해 화재 등 각종 재난으로부터 우리 문화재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 인천 개항장의 옛 일본조계지에 위치한 일본식 목조주택이 구십 년 역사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인천 관동갤러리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사진작가 류은규 씨와 일본인 작가 도다이쿠코 씨는 지난 이천십삼 년 말 이 집을 구입해 일본식 원형으로 복원하는 공사를 진행했는데요. 도미 마사노리 교수의 자문과 한국인 대목의 손길을 거쳐 공사를 마치고 지난 일월 삼십일 드디어 인천 관동갤러리로 문을 열었습니다. 현재 갤러리에서는 개관 기획전으로 인천 일식주택 재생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데요. 노후한 목조 일식주택의 재생 모델을 모형으로 만나볼 수 있고 만국공원에서 내려다본 구한말 일본 거류지 모습, 천구백삼십 년대 인천항 일대 입체지도, 일제강점기의 각종 술병과 생활도구 등 다양한 근대 자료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삼월 일일부터는 삼일절 기획전으로 여성 독립운동가를 기리는 시화전인 서간도의 들꽃 피다라는 전시가 새롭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 갤러리에는 이천십삼 년 도로명 주소가 시행되기 이전의 지명인 관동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많은 기억과 흔적이 남아있는 이곳이 새로운 창조와 공감을 낳는 공간으로 활용되기를 바랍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가 제십이 회 전국 장애인 동계 체육대회에서 삼 년 연속 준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박창영 총감독이 이끈 시 선수단은 금메달 여덟 개, 은메달 아홉 개, 동메달 다섯 개로 서울에 이어 종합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 조직위원회가 일억 이천칠백만 원 상당의 체조용 기구를 몽골 국립교육대학교에 기증했습니다. 이번 기증은 아시아 스포츠의 균형적 발전을 꾀하려는 비전 이공일사 프로그램을 계승한 모범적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월미공원 설맞이 민속한마당이 설 연휴 기간 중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사 일간 개최됩니다. 이번 행사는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전통정원 양진당에서 무료로 진행되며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청라국제도시 진입도로 중 경인고속도로와 직접 연결되는 본선 구간이 자동차 전용도로로 지정됐습니다. 이로써 청라국제도시 진입도로에는 자동차 이외에 보행자나 이륜차 등의 통행이 제한됩니다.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커피 콘서트의 이천십오 년 두 번째 무대가 이십오일 오후 두 시에 펼쳐집니다. 이번 콘서트의 주인공은 가장 많은 줄을 가진 현악기인 하프로 본 공연은 문화가 있는 날 공연으로 지정됨에 따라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합니다.